아픈 역사를 바로 보지 않으면 또다시 반복되니까 아픈 일, 역사를 다시 갖지 않기 위해서라도 꼭 봐야 되는 영화고요. 일본 사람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. 반성하지 않으면 또다시 그런 일들은 할 수 있으니까 피해자나 피의자나 양분하지 않고 모두가 봐서 아픈 역사가 반복되지 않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, 그 계기에 이 영화가 한 역할을 하리라고 믿습니다. 자극적인 장면이 안 나오고, 그죠? 영화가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하지 않았나. 영화로서 할 수 있는 감동과 또 정보도 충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아야 하고 마음으로 품어야 하는, 그리고 항상 기억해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갖고 할머니 분들 그리고 이 과거에 대해서 많이 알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작은 노력이나마 많은 분들이 많은 관심과 성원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너무 소중한 영화인 것 같은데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만나고 또 소중한 기억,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기억 하나를 가슴에 꼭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별한 날 3월 1일 날 개봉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, 이 영화를.
마음이 너무 아팠고 그리고 또 죄송했고 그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다 꼭 이 영화 보시고 주위 분들한테 많이 말씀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정말 이 영화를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영화를 보는 내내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될 역사, 이것을 지켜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가를 다시 한번 확실히 깨닫게 됐습니다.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, 중고등학생들을 포함한 우리 청소년들이 꼭 이 영화를 보고 평화 나비들이 함께 우리 역사를 보듬고 지켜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
영화 너무 잘 봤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지금부터라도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.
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소녀의 모습이어서 그래서 더 가슴이 아팠고요. 그분들의 세월을 돌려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는 정말로 사과를 받아야 한다고, 가장 중요한 건 그 사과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절실하게 들었습니다. 아, 일본한테 너무 뭐라 그럴까, 우리가 받아낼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너무 이 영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어떤 영화보다 큰 울림을 줬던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영화를 만드신 분들에게 큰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.
지금부터라도 저를 비롯해서 이런 또 좋은 영화들이 널리 퍼져서 함께 더욱더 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 위치에서 여러 가지 표현을 더욱더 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책임감과 의무감이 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젊은 친구들이 이 영화를 좀 많이 봤으면 하는 바람이
입소문 많이 내주셔서 꼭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생존해 계신 할머니들을 위해 기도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소녀들을 기억해주세요.
소중한 소녀들을 기억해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이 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
소녀들을 기억해 주십시오.
우리의 소녀들을 기억해 주세요.